빅콰이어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에 찬호님 관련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님의 새 음원 콰이어 녹음을 마쳤습니다. 음원 출시가 기대됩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빅콰이어 이찬원 새 음원 녹음 콰이어 녹음 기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빅콰이어는 이공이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찬호님과 함께 노래를 불러주셨던 단원분들입니다. 찬호님의 음원을 코러스로 함께 장식해서 녹음을 마쳐주셨다고 하는데요. 빅콰이어 단원분들은 Biggest Dream is God's Dream, 가장 위대한 꿈, 하나님의 꿈을 노래하는 성가대 단원분들이십니다. 저도 오래전부터 온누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도 활동하신다고 해서 참 반가웠습니다. 앞으로 어떤 찬호님의 음원이 발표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When I'm with you, it all makes sense. I finally get what they all meant by falling in love with your best friend. Yeah, I know they probably think I'm crazy, but I don't care. None of it can faze me. Yeah, we could be dancing all night.